오늘부터 시행되는 특금법으로 인해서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상장 암호화폐를 대거 재정비하고 있습니다. 특금법 신고 매뉴얼에 따라서 거래를 지연하는 암호화폐 목록을 제출해야 하는 만큼 이 취급 암호화폐 관리에 더욱더 신중한 모습인데요. 개정 특금법에 따르면 암호화폐 거래소들은 금융당국이 배포한 암호화폐 신고 매뉴얼에 따라서 암호화폐 취급 목록을 작성해 제출해야 합니다. 거래를 지연하는 이 암호화폐 외에도 거래소가 보유하고 있는 고객 거래 목적 외의 암호화폐 목록 또한 제출해야 하는데요. 신고 매뉴얼에 따라서 이 거래소들이 작성해야 하는 정보는 취급 암호화폐 목록, 해당 암호화폐의 고객 거래용 그리고 고객 거래 여부, 거기에다가 다크코인 여부 등입니다. 금융위에 따르면 암호화폐 정의에 해당한다 하더라도 이 거래 내역 파악이 곤란하고 또 자금 세탁 방지 위험이 큰 암호화폐는 취급을 금지해야 한다는 설명인데요. 이에 따라서 암호화폐 거래소들은 신고에 걸림돌이 될 수 있는 다크코인을 지난해부터 연이어서 상장 폐지해 왔습니다. 그래서 지난해 기준으로 거래소에 상장된 다크코인은 업비트에 5개, 빗썸에 5개, 코인원에 3개였으나 현재 모두 거래가 지연이 종료됐습니다.